자, 이십일 번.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ax 더하기 b분의 루트 x제곱 더하기 십육 빼기 오가 오분의 삼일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. 자, 자 limit x가 삼으로 가는 거예요. 자, 근데 x가 삼으로 가면 분자가 어디로 가요? 그렇죠. 영으로 가요. 자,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오분의 삼으로 수렴한대요. 그러면 분모도 영으로 가야 돼요. 즉, 즉 분모도 영으로 가야 돼요. 즉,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ax 더하기 b도 영으로 수렴해야 돼요. 즉, 삼 에이 더하기 b가 영이다. b가 마이너스 삼 에이다 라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어, 얘는 이렇게 되겠죠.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b가 마이너스 삼 에이다 그러면 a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x제곱 더하기 십육 빼기 오. 그죠? 자, 극한값 계산하려면 x 마이너스 삼이 사라져야 돼요. 그래서 분모 분자에 뭘 곱해요? 그죠? 루트 x제곱 더하기 십육 더하기 오를 곱하는 거예요. 유리화하기 위해서. 그죠? 그러면 유리화하면 얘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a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십육 더하기 오 분의 x제곱 더하기 십육의 제곱, 루트의 제곱이니까 루트하고 제곱하고 사라지겠죠? x제곱 더하기 십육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십오 이렇게 남겠죠. 그럼 다시 잘 써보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ax 마이너스 삼 루트 x제곱 더하기 십육 더하기 오 분의 x제곱 마이너스 구니까 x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삼. 네. 그럼 x 마이너스 삼은 약분이 되겠죠? 그럼 x를 삼으로 보내면 분자는 육으로 가요. 분모는 a 곱하기 오 더하기 오 해서 십으로 가겠죠. 따라서 오에이분의 삼으로 수렴하는 거예요. 근데 오에이분의 삼으로 수렴하는데 오분의 삼으로 수렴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a 값은 일 되겠죠. 얘가 오분의 삼이어야 되니까. 그죠? 그럼 a 값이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. b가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네, 이상.